반갑습니다. 상당히 오랜만입니다. 아, 전주사람 마티브입니다. 요즘에 유튜브 활동이 뭐 뜸하기도 했고 사실 열정이 많이 식긴 했습니다. 그래도 오늘 카메라를 왜 켰냐면 어, 날이 선선해지고 가을이 되다 보니까 주변에 뭐 지인들, 친구들 전주 오면, 여행을 오면 항상 물어봐요. 어디 가야 되냐? 어디 가야 사진이 좀 예쁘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사실 전주 여행을 오면 음, 뭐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뭐 제가 전주 사람이고 전주를 뭐 그렇다고 뭐 이렇게 대표하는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뭐 지인들, 예를 들어서 내 형이 있다, 누나가 있다, 엄마 아빠가 전주를 놀러 온다 그러면은 어, 가장 베스트 코스를 알려주기 마련입니다. 음, 전주 사람이 느끼는 내 친한 형, 동생이 놀러 왔을 때 가을에 가면 좋은 한옥마을 여행 코스, 여행이라고 하기는 진짜 거창하고 뭐 당일 코스도 괜찮고요. 일 박 이 일 왔을 때 한옥마을에 온다면 음, 동선이 겹치지 않는, 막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물론 좋은 데 맞습니다. 한옥마을 말고도 뭐 좀 양묘장이라던가 이런 데도 많은데, 어, 일 박 이 일이라는 시간 동안 차를 타고 이동을 해서 막 한 시간 사십 분, 아니 한 시간 정도 아니면 사십 분 정도 이동을 해서 막 거길 갔다가 이런 코스 말고, 오늘은 진짜 한옥마을 내에서 주차장에서 딱 차 짱 박아두고 걸어서 갈 수 있는, 음, 전주 한옥마을 여행 코스, 사진 맛집 코스 한번 간단히 읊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전에 전주여행 일 박 이 일 코스 영상이랑 좀 겹치기도 하지만, 음, 그래도 우선, 음, 전주에 일 박 이 일로 여행을 온다고 가정했을 때, 어, 아침에 보통 새벽같이 출발하신 분도 계시고, 뭐 가까우신 분들은, 음, 뭐 아홉 시, 열 시 출발하신 분도 계시고, 보통은 점심시간 전후 한 시, 뭐 열두 시, 한 시 전후에 도착을 합니다. 그럼 도착을 하게 돼서 밥 한 끼 하고, 그리고 이제 한옥마을을 돌아다니게 되는데, 기본적으로 주차, 어, 주차는, 음, 보통은 전주 한옥마을 공영주차장, 한옥마을 내에 있는 여기에 주차를 하게 되는데, 어, 요즘같이 가을이고 전주에 여행을 오는 사람이 많을 때는 주차장부터 웨이팅이 한 삼십 분이 걸릴 때가 있습니다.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종일권이 만 이천 원인데요. 여기에 해도 나쁘진 않고 뭐 바로 진입이 돼서 주차가 된다고 하면은, 음, 뭐 만 이천 원 종일권 생각하고 그냥 주차를 하시는 게 낫고요. 제가 지인들한테 항상 추천드리는 데는, 아니다, 여기를 하지 말고, 어, 전주 한옥마을에 가면 남부시장, 야시장이 열리는, 이 야시장이 열리는 남부시장 내에 그 주차장이 있습니다. 공영 주차장은 아니고요. 그냥 남부시장 내 주차장이라 경찰이라던가 이런 건 적용이 안 됩니다. 근데 종일권이 오천 원. 그리고 어차피 마지막에 모든 한옥마을 여행을 하고 마지막에 남부시장에 들려서 야시장이 안 열려도 여기 들려서 뭔가 먹거리를 먹고, 그리고 청년몰 잠깐 들리고, 이 코스는 거의 불변의 법칙이기 때문에 차를 그냥 여기다 놓고 시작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전주여행이 시작이 되는데, 가을의 사진 맛집 이 코스로 가려면 우선 남부시장 야시장에 주차를 하고 한옥마을로 오는 길목에 가장 먼저 시작되는 풍남문이 있습니다. 풍남문은 음, 그 안에 앞에 이렇게 로타리로 돼 있어서 어, 한 바퀴 그냥 보면 끝이에요. 어, 그냥 보는데 한 십 분이면 끝나는데 그래도 사진 한 방 박아야 되기 때문에 어, 풍남문에서 먼저 사진을 한번 찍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옥마을로 진입하려고 하는 그 횡단보도를 건너고 나면 전동성당이 보입니다. 전동성당이 근 한 일 년 동안 공사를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공사가 다 끝나고 미사 시간만 겹치지 않으면은 그 내부로 들어가서 어, 촬영을 또 사진을 이쁘게 찍을 수가 있습니다. 전동성당은 뭐 당연히 필수 코스예요. 사진 뭐 꼭 사진이 아니어도 전주 한옥마을에 온다고 하면은 그 한옥마을 메인 태조로에서 바로 그 첫 번째 보일 수 있는 전동성당, 여기서 사진을 찍고 뭐 한 삼십 분이면 찍습니다. 조금 깊게 둘러보면 한 시간까지 또 둘러보긴 하는데 한 시간은 오버고 길어야 삼십 분. 여기서 촬영을 하고 나면 또 한 오십여 미터만 태조로 쪽으로 쭉 올라가다 보면은 왼쪽에 경기전이 있습니다. 경기전 같은 경우는 이제 임금의 어진을 모신, 음, 그런 곳이라고 엊그저께 저도 들었는데, 그 어진이 알고 봤더니 이 임금의 초상화 그림 요거더라고. 저도 몰랐어요. 근 한 오 년 동안 몰랐어. 어, 경기전 내에 들어가면은 또 사진 포인트가 몇 군데 있습니다. 요거는 뭐 인스타라든가 블로그 검색을 해도 나오고, 딱 보면 사람들이 줄 서 있는 데가 있어요. 그냥 이렇게 문이라던가 요런 쪽에, 어, 사진 포인트가 몇 군데 있기 때문에 경기전 같은 경우는, 어, 그래도 한 1시간은 여유 있게 잡아놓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어, 사진 찍을 공간들이 곳곳에 너무 많이 숨어 있고, 또 그 내부 한 바퀴 좀 넓기 때문에 크게 돌면, 어, 충분히, 어, 메리트가 있는 공간이에요. 음, 이렇게 경기전을 둘러보고 나면 뭐 한두 시간은 금방 갔을 겁니다. 두 시부터 여행이 시작돼서 세 시, 한 네 시 정도 될 거예요. 경기전이 끝나고 나왔으면. 예. 사람마다 편차는 있겠지만. 그리고 나서 가야 될 곳이, 음, 동선이 겹치지 않는 코스로 간다고 하면 저는 향교를 추천합니다. 향교는 지금이 가을이긴 하지만 좀 더 무르익은 가을, 막 은행잎이 막 떨어져서 노란 잎이 막 쫙 보이는 그 베스트 날짜가 있습니다. 네가 향교 네가 설명해 줄 거야?
아니요.
어? 왜? 응? 이렇게 하면 얼굴 나와 이제. 아, 중간에 다시 끊겨서, 어, 설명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행은, 어, 한옥마을 향교 향교는 사실 지금보다 좀 더 한 시월 말 십일월 막 은행잎이 노랗게 떨어질 때 이렇게 가야 정말 멋있는 향교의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향교를 가기 전에 가는 길목에 어, 오른쪽, 어, 향교 도착 한 오백 미터 전에 오른쪽에 그 남천로, 남천교라고 해서 여기도 사실, 어, 사진을 찍으면, 음, 좀 예쁘긴 합니다. 근데 이제 해가 좀 질려게 찍어야 더 예쁘긴 한데 아마 시간상으로 뭐 네 시, 다섯 시쯤에 지나갈 때는 뭐 잠깐 들려서 한번 찍고 향교로 넘어가는 게, 음, 어, 아쉬움이 좀 덜하는 그런 코스가 될 것 같습니다. 남천루, 남천교 꼭 들려서 잠깐 찍고, 그리고 향교 가서, 어, 이곳저곳 다니면서 좀 사진을 찍으면 좋고요. 향교 같은 경우는 야외 결혼식이라던가 이런 거 행사 같은 거를 종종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거 보는 재미도 있고, 은행잎 떨어지는 모습이 가장 베스트입니다. 노랗게 그 바닥에 떨어지는 은행잎 배경으로 사진 한 방 찍으면 뭐 전주여행 다 했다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닐 정도로, 어, 향교는 꼭 들려야 되는 코스고, 향교까지 왔다면 그 입구 나와서 그 온 길로 되돌아, 되돌아오면 안 되고요. 조금 다시 위로 올라가서 이 자만 벽화마을과 오목대 가는 그 언덕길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서 먼저 오목대를 잠깐 들려서 또 오목대 사진 한번 찍어줘야 합니다. 오목대 올라가면 오목대는 이런 정자같이 넓게, 음, 되어 있는 뭐 그런 모습이긴 한데, 사실 오목대 자체적으로 오목대가 멋지다기보다는 사진은 오목대에서 한옥마을을 바라보는 그 한옥뷰 이런 것들이 해질녘쯤에 한 다섯 시, 여섯 시 요 시간대에 한옥마을이 이렇게 눈앞에서 보여지는 그 배경을 살짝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목대 가서 그 사진을 좀 찍고, 그리고 이제 그 오목대에서 자만 벽화마을로 넘어가는 육교를 지나서 이제 자만 벽화마을 일대를 돌아다니면서 사진 포인트들이 또 굉장히 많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저번 주에도 갔다 왔는데 벽화의 상태도 새로 생긴 것들도 많고, 어, 저도 뭐 코로나 때문에 근 이 년 만에 방문을 한 것 같은데 벽화의 상태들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잘 그려놨고, 그리고 새로 생긴 벽화들도 좀 많이 있고요. 그래서 차 한잔 하고, 그리고 뭐 간단하게 군것질 하고, 이렇게 하게 되면 뭐 거의 시간이 다섯 시, 여섯 시 정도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뭐 전주 한옥마을 차를 놓고 걸어서 갈 수 있는, 어, 사진 맛집 여행 포인트, 음, 남부시장, 야시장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이제 풍남문 사진 찍고, 전동성당 사진 찍고, 경기전 사진 찍고, 오목대 가는 길에 남천교, 남천루 잠깐 들려서 사진 찍고, 향교 들려서 사진 찍고, 그리고 옆에 언덕으로 올라가서 오목대 가서 사진 찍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만 벽화마을 가서 사진 찍고, 그리고 거기서 차 한잔 하고 군것질 하나 하고, 그리고 나면은 전주 한옥마을 가을 여행의 사진 포인트는 어, 칠 할 이상은 경험을 했다고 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뭐 곳곳에 숨어있는 한옥마을 여행지가 있긴 하지만 전주 한옥마을 처음 여행 오신 분들이 그런 곳곳의 여행지를 막 가다 보면은 동선도 꼬이고 시간도 여기 갔다 저기 갔다 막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그냥 차라리 제가 말씀드린 코스, 거의 직진 코스에서 오른쪽 들렸다가 왼쪽 들렸다가 꺾어서 오른쪽 들렸다가 왼쪽 들렸다가 뭐 이런 코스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한 네다섯 시간은 충분히 어, 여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가을에 할 수 있는 전주 한옥마을 여행, 전주여행 정말 가볍게 읊어보는 느낌으로 어, 그냥 간단히 그냥 슝 다녀오는 느낌, 음. 요 코스로 다녀, 다녀오면 뭐 좋을 것 같고요. 전주 한옥마을 여행이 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다 그렇다고 하면은 좀 더 디테일하게 한 군데를 포인트를 잡아서 그쪽에서 좀 머무르는 것도 괜찮은데, 그런 영상들은 또 다음에 한번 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주 한옥마을 가을 여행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